이번 주 토요일까지 해야 될 과제는 딱 여기까지예요. 어, 십구 쪽까지만 해오시면 됩니다. 네, 십구 쪽까지만요. 음운의 변동 중에 지금 배운 음절의 코스까지만 이번 주 토요일 날 해올 거예요. 별거 아니죠? 별거 아니죠? 답은 어디 있을까요? 저 뒤, 어, 맨 뒤는 아니에요. 자, 이거 여러분들이 또 헛짓할까봐 미리 말씀드리면, 어, 사십오 페이지 중간에 사십오 페이지 뒤로 넘겨보시면 이렇게 정답과 해설, 예, 빈칸 방금 정답과 해설 여기 있어요. 그래서 요거 보시고 하시면 되고요. 그 답이 넘어가면 이제 새로운 문제가 있는데 요건 아직 건들지 마세요. 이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물론 미리 푸는 건 가능한데 괜찮은데 굳이 그러고 싶으신 분은 없으신 것 같으니까 여기는 안 하셔도 되고요. 어, 요 앞까지만 십구 페이지만 하고 뒤에 중간 부분에 답이 있어요. 그거까지 채점해서 갖고 오시면 됩니다. 토요일은 그렇게만 할게요. 이거는 못하는 사람 없겠지. 음. 영어 수학 과제가 많다면서요. 국어는 사실 내드릴게요. 어, 대신 정확하게 이해하면 돼요. 수업 시간 내용을. 그러면 충분해요. 아. 도윤아, 음운 몇 개야? 그렇지. 도윤아, 음운 몇 개야? 오케이. 도윤아, <laughs> 음운 몇 개야? 아직 안 배운 건데 그냥 해봐. 잘했어요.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하면 돼요. 겹받침은요, 오늘 안 배워요. 자음군이라고 하는데 요거는 두 개짜리로 취급합니다. 하지만 야, 이거 쌍기역, 기역 두 개 아니야? 아니에요. 쌍기역은 하나짜리고요. 이 리을기역은 두 개짜리입니다. 요거 나중에 또 배울게요. 일단은 우리 교재 조금만 더 나갈게요. 효효효효효. 지금 우리 아니다. 오늘 의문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어, 그게 맞는 것 같다. 자, 그래서 요거 토요일날 꼭 갖고 오셔야 됩니다. 과제도 있으니까 당연히 갖고 오시고요. 어, 이따 그 과제는 제출하시고, 자, 어디 보시냐? 교재 볼게요. 갖고 왔어요?
검은색이요?
네, 검은색 책이요. 없는데 뭘 뒤져봐. <laughs> 어? 꼭 갖고 와. 어, 괜찮아요. 내 거 봐야지 뭐. 어디로 오시냐면 페이지 백삼십구 쪽입니다. 아, 이거랑 같이 이걸로 봐, 이걸로 봐. 백삼십구 쪽 잠깐만 읽고 계셔 보세요. 읽고 있어요. 어? 어, 이름만 잘 써주세요. 이름만. 종촌권 써 있어요. 써 있어요.
몇 시에 올 건지 알아야지. 아, 나는 못했어. 어, 나 어제 봤어.
자, 내신 분은 방금 보라고 했던 거 계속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에는 이 음변동이 어떻게 써져 있는지 이제 교재에 있는 내용도 어. 선생님 이따가 끝나시, 어, 끝나실 때 안 된 애들 그 명단 그에서 보여주셔서 언제 올 건지 조사해 주세요. 네. 지금 백삼십구 쪽 보고 계시죠? 아, 한번 읽어볼게요. 메뉴부터 볼게요. 음운은 말의 뜻을 구별해주는 소리의 가장 작은 단위. 됐죠? 우리가 아까 배웠던 음운입니다. 뭐가 있는지 계속 읽어볼게요. 우리말의 자음과 모음, 소리의 길이가 여기에 해당한다. 음, 오늘 시작하자마자 공부한 거네요. 계속 읽어볼게요. 예를 들어 공과 종에서 기역과 지읒, 볼과 불에서 오와 우, 눈과 눈에서 소리의 길이는 각각 두 단어의 뜻을 구별해주는 음운이다. 혹시 최소 대립상이라는 말 해주신 거 있으세요? 넘어갈게요. 그리고 <laughs> 다 여러분들 선배들 했던 건데 올해 선생님들은 조금 자비로운 것 같아요. 프린트도 안 주시고 요것만 하셨으니까 어 좋아 좋아. 좀만 더 가볼게요. 그리고 음운이 일정한 환경에 따라 다르게 보이세요? 발음되는 현상을 음운 변동이라고 한다. 네, 맞습니다. 음운 변동은 바로 발음할 때 나타나는 거예요. 음운 변동에는 한 음운이 다른 음으로 바뀌는 교체. 오늘 배운 것 중에 하나 있었죠. 음절의 끝의 규칙이 여기에 해당하고요. 더 읽어볼게요. 두 음운이 하나의 음으로 줄어드는 축약. 두 음운 중에 어느 하나가 없어지는 탈락. 두 음운 사이에 음운이 덧붙는 첨가 등이 있다. 이러한 현상은 발음을 쉽게 하거나 말의 의미를 명확하게 전달하기 위해 일어난다. 여러분들 시험에 또 뭐 나올 줄 아세요? 지금 막 읽은 거 마지막 줄이요. 발음을 쉽게 하거나 요거 하나, 그 다음에 말의 의미를 명확하게 전달하기 위해 두 가지 의도가 있습니다. 편하게 발음하는 거 요것도 있고요. 명확하게 전달하기 위한 용도도 있는 거니까 음운 변동을 하면 발음은 편해지지만 의미가 명확해지지 않아져. 틀려요. 그 의도도 있는 거예요. 됐죠? 그래서 요거 이런 것들 잘 기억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아래는요. 정확한 발음과 표기인데요. 요거는 아직 학교에서 나갈지 안 나갈지 모르겠어요. 요거 어느 정도 설명해 주셨어요? 이 네모 이 번은. 정확한 발음과 표기. 이거 따로 말씀 안 하셨죠? 왜냐면요. 이 음운 변동 파트는요. 발음법하고 표기법, 그러니까 한글 맞춤법과 같이 연결되어 있어요. 이 교과서는. 그래서 그 부분은 안 나간 적이 많았어요. 딱 음운 변동까지 하신 적이 많았거든. 그러면 요걸 제대로 설명 안 하셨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일단 다음 장 넘겨보세요. 여기에는 음운 변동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어, 지금 오늘 배우신 음절의 끝소리 규칙은 여러분들 교과서에는 따로 나와 있진 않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가느다란 물방울을 어떻게 알고 계셨죠? 잠깐만, 이번 그러면 학교 선생님은 한 건 아니에요? 아, 이번 학교 선생님이 한 게 아니라 저기 중학교 때 한 거예요? 그러면 괜찮아요. 그러면 베이스로 그냥 깔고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 그러면 더 볼 게 없는데? <laughs> 저 과제 기다려야겠는데. 과제 해설하고 질문하고 오늘 마무리하려고 하거든요. 음, 시간이 갑자기 좀 비어버리네. 어, 어, 뭐, 뭐, 어, 어, 크흠?
아니, 오호? <laughs> 갑자기 비어버리네. 야, 빈 김에 이거 보는 거 어때요? 문법. 아, 문학, 문학, 문학론. 이거 과제 있지 않았어요?
저거 해왔어요.
살짝 있었잖아. 요거 점검해 드릴게요. 그럼 보세요. 야, 이것도 안 갖고. 그러면 곤란해, 서로. 알았어, 내가 기다려봐. <laughs> 여러분들, 우리 제가 어디 내드렸냐면, 이미지 저번에 했었고, 이미지 문제 냈던 거 혹시 기억나세요? 그래서 이십일 쪽은 저랑 했었고, 이십이 쪽 냈었나요, 혹시? 뒤에 육십육부터 내드렸어요. 육십칠부터. 요거 조금 해드릴, 육십, 아, 육십칠 번, 육십칠 쪽부터 내드렸어요? 아이고, 내가 어리버리하네. 아, 맞다. 칠십 쪽까지 내드렸죠. 아, 기억났어요. 요거 먼저, 너 다음에 갖고 와. 답부터 불러드릴 테니까 한번 여러분들이 하신 거 채점해 보세요. <clears throat> 여기 있다. 자, 일 번 문제, 육십칠 쪽에 일 번 문제 선지 일, 이, 삼, 사, 오 번 중에 하나만 예, 어, 두 개가 yes인데 어떤 게 yes인지 한번 봅시다. A부터 볼게요. A에는 훅이 풀리는 냄새가 써 있었죠. 후각적 심상 괜찮죠? Yes 해주시고요. 빨리 갈게요. 두 번째 거는 no. 세 번째 거는 yes. 네 번째 거 yes. 다섯 번째 거 yes. 오로지 선지 이 번만 no입니다. 괜찮을까요? 넘어갈게요. 자기 이거 영상 보고 채점해 그거. 음. 휴. 그 다음에 어, 이 번 봅시다. 육십팔 쪽에 이 번. 여러분들 이거 몇 개나 찾으셨나요? 세 개만 찾아보라고 했는데. 어, 뭐 찾으셨어요? 혹시 하긴 했나요? 안 했어요? <laughs> 아, 이건 안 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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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 했, 안 했는데 왜 이렇게 한 것처럼 짜잔하고 있어요? <laughs> 한 줄 알았잖아. 하신 분? 어, 어, 두 분. 끔찍하군요. <laughs> 이것도 걷어야 돼? 이건 안 걷을게. 이건 좀 해봐. 자, 연하, 자, 시 위에 손택성의 흰둥이 생각이 있는데요. 연하고 보드라운 이런 얘기 있어요. 첫 줄에. 보이시나요? 이거 무슨 이미지야? 촉각이고 괜찮죠? 자, 할, 그 다음 줄 보면요. 핥아주면 간지럼 태우던. 이것도 이미지인데 무슨 이미지로 보이세요? 촉각이에요. 이것도. 한번 체크하면서 눈을 익혀봐요. 세 번째는요. 어, 쭉 내려오면 어, 어디 갔지?
어? 왜 안 보이지? 잠깐만. 아, 저기 일 문단 밑에 세 번째 중간에 그날따라라는 말이 있거든요. 그날따라 푸짐하게 나온 밥그릇을 바닥까지 다디달게 핥고 있는 것을 보았을 때, 자, 이런 걸 바닥까지 긁고 있는 걸 보고 있었대요. 이런 것들은 시각적 이미지가 해도 괜찮죠. 아까 이미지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 중에 편한 거 고르시면 되고, 자, 여기서 하고 싶은 건 이거예요. 공감각적 이미지 혹시 찾으신 분 있으세요? 둘밖에 안 해왔지만 공감각적 이미지 지금 보신 분도 한번 찾아봐요. 오, 잘했어요. 자기는 이제 여기 책 없, 프린터 없으니까 이거 봐봐. 젖은 눈빛으로. 자, 여러분들 눈빛, 눈빛은 우리가 뭘로 인지할 수 있어요? 어, 만져봐서 할 수 있는 거 아니죠. 눈이 아주 총망총망 뭐 이런 말이 안 되죠. 큰일 나요. 자, 젖다는 우리가 뭘로 인지할 수 있는 정보일까요? 여러분들 비가 왔을 때 몸이 젖은 거, 옷이 젖은 거 어떻게 알아요? 촉각이죠. 자, 물어볼게요. 무슨 감각이 무슨 감각으로 전이됐어요? 시각이 마치 피부로 느껴질 건 촉각처럼 된 거 보이세요? 아, 시각의 촉각화인 이 공감각적 신상 볼 줄 알았어요. 됐어요. 요거 하나 있었고요. 하나 더 있었는데요. 혹시 또 찾으신 분 있으세요? 자, 여기요. 혀보다 어 아니다. 요 정도만 합시다. 젖은 눈빛. 요거까지 이제 공감각 찾으면 됐다고 합시다. 요거만 봐주면 돼요. 이렇게 하시면 됐고요. 자, 오른쪽 삼 번 문제로 갑시다. 푸신 건 일단 빨리 채점해 보자고요. 자, 삼 번의 첫 번째 거. 일단 공통점 찾으라고 했는데요. 일 번에는 공통점이 아닙니다. 가만에, 가, 아, 선지 일 번, 동일시구 반복. 이걸 읽어보시면 알아요. 가와 나 둘 다 해당합니다. 요거 답이 일 번이었어요. 큐 삼 보고 있습니다. 큐 삼. 가나 둘 다 답이고요. 자, 선지 이 번, 서리적 표현을 사용했다. 서리가 뭐였어요? 서리? 아직 안 배웠지만 나랑은. 야, 의문문 형식으로 되어 있는 걸 서리법이라고 합니다. 일단 이렇게 할게요. 우리 다음 주에 배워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네, 서리적 표현 둘 다 없습니다. 그래서 나는 둘 다 안 들어가. 선지 이 번은 가나 둘 다 안 들어가요. 자, 세 번째 거. 명령형 어미. 여러분들, 명령형 어미는 뭘로 끝날까요? 라. 죽어라. 먹어라. 가에는 라가 있지만 뒤에 나 작품에는 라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가에만 해당해요. 선지 삼 번은 가에만 해당하고요. 자, 선지 사, 오 번 다 없습니다. 시선이동이니 반원이 아직 안 배웠지만 없습니다. 요거 한번 봐두시고요. 자, 사 번 내려보세요. 사 번에 어, 선지 일 번. 일단 답 체크해봐. yes고요. 선지 이 번 yes고요. 선지 삼 번 가나 모두 체크돼야 됩니다. 다 해당해요. 다 맞는 말이에요. 그 다음 선지 사 번 볼게요. 선지 사 번은 역시 가나 모두 다 해당합니다. 둘 다 체크하시고요. 선지 오 번은 나만 체크하시면 됩니다. 요거 나중에 다시 설명드릴게요. 일단 내려오세요. 자, 큐 오 볼게요. 기역과 니은에 대한 설명 적절한 거 골라달라는데 선지 일, 이 번은 둘 다 해당하지 않아요. 근데 선지 삼 번만 볼게요. 이것 때문에 저 이거 갖고 온 거거든요. 기역에는 동적 이미지, 니은에는 정적 이미지래요. 이거 둘 다 맞습니다. 기역과 니은. 봐봐, 이, 안 푸신 분들도 기역 빨리 봐봐요. 왼쪽 페이지에 기역, 가작품의 맨 첫 연이에요. 꽃바람 꽃바람 마을마다 훈훈히 불어오라. 자, 동적이야 정적이야? 동적인 거 괜찮아요? 근데 니은 볼래요? 쭉 내려오시면 나작품이 있어요. 고통과 쓰라림과 목마름의 정령들은 잠들고. 여러분들 잠들고는 동적, 정적. 정적이죠. 그러니까 요게 답이었던 거예요. 큐 오의 답은 삼 번 둘 다 맞는 얘기로 됩니다. 자, 선지 사 번은 니은만 맞는 얘기예요. 요거 일단 체크해 두시고요. 선지 오 번은 둘 다 체크하면 안 됩니다. 기역, 니은 둘 다 설명이 이상해요. 자, 오답 노트는 알아서 하시고 큐 육으로 오세요. 다음 페이지 칠십 쪽 요거만 합시다. 자, 가, 어, 큐 육의 답은 일단 삼 번이고요. 선지 삼 번 잠깐 보세요. 보기는 가와 달리 통사구조 반복이라고 되어 있는데 통사구조 반복이 뭐죠? 이게 대구법이에요. 비슷한 문장이 반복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거 대구법입니다. 고, 대구 배울 거야. 대구는 비슷한 문장이 반복되는 거야. 지금 육 번에 선지 삼 번 보고 있어요. 그래서 적절하지 않은 거 고르라고 했는데 일단 답을 요거 골라야 돼요. 왜? 자, 가, 처음 본 작품이라서 여러분들 그냥 풀면 너무 힘들긴 한데 지금 잘 보세요. 가작품이든 바로 위에 있는 보기 작품이든 둘 다 비슷한 문장이 반복되는 건 없어요. 어, 다 다른 얘기고 비슷한 문장이 되는 거는 뭐 이런 거예요. 나는 선생이고 너는 학생이고 이게 비슷한 문장 구조예요. 나는 뭐뭐고 너는 뭐뭐고 비슷하죠. 그래서 비슷한 문장 구조를 찾아야 되는데 없습니다. 그래서 통사구조 반복 대구법이라고 해요. 대구법. 예, 없습니다. 둘 다 없으니까 답 삼 번 해주시고요. 칠 번까지 볼게요. 오른쪽에 칠 번 문제 보세요. 윗글에 대한 설명 적절한 거 골라달라고 했는데 음, 요거는 어, 선, 어, 잠깐만. 일 번 잠깐 보시면요. 시간적 배경이라, 시간적 배경으로 화자의 처지가 부각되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요거 답 일 번 그냥 고르시면 됩니다. 가작품, 네, 처음 시작할 때 밤 근심이 하고 시작하잖아요. 시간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일 번이 답이라고 하고 그냥 넘어가면 됩니다. 요 정도로 하셨으면 됐고요. 문학이론은 자, 교재하고 계속 갖고 오셔야 되니까 조금씩 우리가 계속 해보자고요. 아, 요 정도까지. 아우, 잠깐만, 시간이 갑자기 붕 뜨네. <laughs> 다음에는 이거 계산을 잘 해야겠습니다. 뭐하지? 이렇게 합시다. 논의 뭐합니까? 우리 시간 별로 안 남았는데, 자, 아, 오늘 드린 거 이거 있죠? 우리 음운 변동한 거 조금만 더 봐도 될까요? 어차피 과제로 해야 될 거 지금 조금만 해보자고. 자, 십이 쪽 보시면 되고 십이 쪽에 일, 이 번 빈칸 채우기 있습니다. 오늘 공부한 걸 이용해서 한번 처리해 보세요. 얼른 해봐요.
까먹었거나 기억이 안 나신 분은 물어보셔도 됩니다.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어, 오른쪽 위 삼 번도 하고 계세요? 그거 못할 텐데 혼자서. 저기 여러분들 선지 삼 번, 요거 삼 번 문제 있잖아요. 요거는 X 쳐주시면 됩니다. 안 하셔도 되거든요. 이건 학교에서 알려준 것만 맞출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안 했기 때문에 학교에서 알려줬으면 어차피 할 필요 없어요. X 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십이 쪽은 다 하셨나요? 어, 노씨 다 했어? 얼른 이 번 빨리 해봐. 아, 모르겠어? 잘 봐. 야, 분절, 자음 모음은 분절 의문이야, 비분절 의문이야?
다음 부분이요?
어.
문제
어, 그렇지. 왜 뒤에 물음표를 넣어? 빼. 어, 분절! 이렇게 하면 되지. 그러면 볼과 불, 이거 뭐 때문에 갈렸어, 뜻이?
다
자, 자, 자음, 모음, 모음은 분절이야, 비분절이야?
분열.
그럼 분절이라고 쓰면 돼요. 이렇게 하는 거였어. 안 어렵지? 금방 맞출 수 있습니다. 이런 건 풀리지 말자고요. 자, 얼른 해보고요. 다 하신 분은 어, 십사 쪽도 해야 되거든요. 요거는 왔다 갔다 하면서 하시는 게 편할 거예요. 어차피 조음 위치도 외워야 되잖아요. 자, 그냥 하기보다 십삼 쪽에 있는 자음 체계표를 지금 먼저 눈으로 한번 보시고 확인한 다음에 내가 머릿속에 얼마큼 기억 남는지 그 다음 페이지 십오, 십사 쪽에서 확인해 보는 식으로 한번 해보세요. 아, 요거까지 한번 해볼게요. 그쯤 되면 오시겠죠. 지금 정하신 시간은 문자로 가거든요. 집에 문자로 가니까 맞춰서 잘 오시면 됩니다. 오케이. 만약 바꿀 일 있으면 저한테 연락하시면 돼요. 자, 지금 자음 체계표 요거 다 하셨나요? 뒤에 답 있는 거 혹시 찾아보셨나요? 원래 지금 이 시간 잠깐 십 분 남은 거 여러분들 문학 그거 지금 풀어오신 거 제가 점검해 드리려고 했는데 <laughs> 이렇게 덜 해올 줄 몰랐다. 아, 이거 밀리면 대책 없다니까. 그래서 자, 오늘 드린 과제 별게 없잖아. 오늘 건 좀 잘 해보시고 제발 검은색 교과서, 문학 이론서, 문학 이론 저거 프린트, 그리고 음변동, 그리고 이번 주에 어 이번 주 지금 오늘 제출하셨거나 못하신 그 문학 과제, 시 두 편 과제, 그것도 같이 갖고 오셔야 돼요. 이번 주 토요일 날.
그래서 어, 저 못 푼, 못 푼 거 있는데 하면 괜찮아요. 그거 빼고도 따로 설명해 드릴 문제들이 있으니까 그거 제가 점검해 드릴 거고요. 음운 변동 이제 교과의 진도 맞춰서 조금 더 더 진도 나갈 거고요. 이제 된소리되기 비음화 해야죠. 그리고 문학 이론도 좀 나가고 교과서 나갈 테니까 조금 복잡하지만 많이 갖고, 다 갖고 오셔야 됩니다. 검은 책, 오늘 받은 음운 변동, 그리고 <clears throat> 저기 문학 과제, 아, 그것까지 갖고 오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시간이 좀 애매해서 원래는 그 문학 문제 질문 받으려고 했는데 해오신 분이 없어서 오늘 조금 일찍 끝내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 테니까 토요일 날 보도록 합시다.